반갑습니다. 곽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일단 첫 번째로는 만기가 다 되기도 했었고 기존에 전세대출이 있었는데 이거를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이제 전세대출 연장도 안 되고 그래서 나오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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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음. 어, 그게 그때 규제가 너무 심할 때라 가지고. 아, 요거 그대로 만약 어디에 놓으면 좋으실까요? 그냥 여기 둬도 될까요?
활용하실 건지.
저, 저희가 인터뷰를 저는 제일 좋은 건 이 카메라를 통해서 가는 요 느낌이 어, 이렇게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여기서 저희가 찍는 거죠? 네.
이건 놔둬도.
어, 감사합니다. 어, 어, 뭐, 뭔 일 있나요?
머리 떨어졌어.
어. 와, 진짜 감사합니다. 어, 어, 나, 어, 진짜 감사합니다.
조금만 올려볼까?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어, 저 찐감동이에요. <laughs> 어, 어떡해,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찐감동이라. 저 방금 막 이렇게 해주시는 거 너무 좋아서 어, 카메라 맞, 맞춰주신다고 감동이라고. 아, 저는 여기 혼자 있고 네. 이렇게 찍는 거예요.
재정 교육 중인가?
감사합니다.
아, 시선 카메라 보시면 이상한 거 아시죠?
아, 네, 여기 진짜 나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음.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들어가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만기였고 그때 나왔어요. 하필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규제가 정말 심할 때라 그때 만기기도 했지만 대출 연장이 안 되는 상황이라 전세 연장을 하지 않고 나오게 됐고, 그러면서 이 임대인한테 보증금 반환을 요청했는데 돈이 없다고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상황이에요. 처음에는 임대인이 그 자기가 뭐 되는 대로 주겠다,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주는 듯 하다가 그다음부터는 아예 안 주고 있고, 본인이 말하기로는 자기가 정말 돈이 없다고 하는데 임대인은 저한테 자기는 변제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아무 책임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대출을 급하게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기존 전세 대출을 은행에서 무조건 상환해야 하는 그런 상품이라고 했었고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선 그 소송은 이겼는데 소-, 판결문 가지고 압류나 경매나 이런 것들을 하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집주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경찰에 사기로 고소를 했는데 아직까지 좀 수사가 네, 그래서 좀 빨리 진행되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탁 등기는 처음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제가 잔금 지급하면 이거 가지고 신탁 말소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제가 잔금을 지급하고 나서 말소를 하지 않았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이거는 단순히 관리 신탁이라 아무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임대인은 계약서상 신탁 말소를 이행하지 않았고, 어쩌면 그냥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제가 이 문제가 있고 나서 세입자를 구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세입자들도 신탁이 있다 보니까 불안해서 못 오고, 다른 중개인들도 중개를 꺼려하는 상황이에요. 그때가 일월이었는데 그때는 어, 이렇게 오래 갈지 몰랐고, 일단은 무조건 갚아야 한다고 하니까 사실 저희 같은 서민들 입장에서는 <laughs> 은행에서 돈 갚으라고 하면은 되게 큰 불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갚아야겠다는 마음으로 그거 말고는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지금은 지인들한테 제가 어 그때는 어떻게든 세입자를 빨리 구하, 구해서 돈을 빨리 돌려주겠다고 했는데 그거를 좀 많이 못 해주고 있으니까 많이 미안하고 또 기다려주고 이래서 고맙고, 요즘에 너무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저 같은 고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저도 처음에는 너무 청천벽력 같고 하늘이 무너지고 어, 왜 내 인생에 왜 이런 일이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이거를 내가 극복하거나 또 내가 어떻게 해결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이니까 좀 저를 보시면서 용기를 가지고 좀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촬영이요.
아.
선배 진짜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와. 아, 진짜 정말 아, 감사합니다.
두 분이 얘기하시면 돼요.
그때 아, 근데 뭐 제가 뭐 크게 되게 엄청 유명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이거 좀 억울해가지고 억울해서 한 거라서 아, 충분히 건졌어요. 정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ytn 짱. 가만히 있으니까 너무 억울하, 억울해가지고.
이게.